14번 함수 fx가 있는데 그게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요놈이래. 요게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을 갖는데. 자, 이 그래프 관련 없어요. 그죠? 지금 fx가 여기에서 극소값 갖는다는 얘기거든. 그죠? 그럼 얘를 뭐 굳이 다 적분할 필요 없죠. 힘들게. 왜? 미분해서 0 되는 데서 극소값 가질 확률이 가장 크니까. 그럼 얘를 미분을 해보는 거야, 그냥. 이 함수를. 아, 물론 이거 다 적분해가지고 대입해도 됩니다. 너무 오래 걸리겠지, 그지? 자, 이거 미분하면 미분, 적분 없어지고 요 놈이 이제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. 근데 얘 상수가 아니니까 이거 들어간 거에서 이거 들어간 거를 빼면 된다는 얘기지. 얘는 x 플러스 a, x 플러스 a 마이너스 2에서 뭘 뺀다? x 대입한 x, x 마이너스 2를 빼주면 된다. 이런 얘기죠. 됐나요? 자, 이거 이제 뭐 전개하는 건 어렵지 않지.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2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가 나올 거야. 단순 전개예요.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. 자, 그럼 미분한 게 얘거든. 그럼 미분해서 어디 되는데? 0이 되는 곳에서 극소값을 가질 확률이 가장 큰 거야. 자, 이거 1차 함수야. a가 양수기 때문에 미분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느낌이죠? 이렇게 생긴 느낌입니다. 그럼 마플 여기를 기준으로 원래의 그래프는 감소, 증가 이렇게 생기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 극소값 갖는 게 맞죠. 그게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. 그 말은 여기 있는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됩니다. 이 얘기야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가 0. A제곱 마이너스 4a는 0이고 a는 0 또는 4가 될 건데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4가 답이 되겠지.